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들어가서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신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험에 해당하는 사 절까지만 말씀을 전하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말씀은 다음 주 화요일 그리고 수요일 새벽 예배 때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첫 번째 시험을 통하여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은 선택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여정에는 수없이 많은 시험들이 우리 앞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이 수많은 시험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선택에 관한 결정입니다. 이 선택은 우리가 쉽게 결정할 수 있는 검정색이나 아니면 흰색, 이렇게 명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그 능력만으로 그것을 결정하면 좋을 텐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선택은 항상 그리 간단치만은 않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저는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교단 총회에서 실시하는 목사고시에 응시했었습니다. 주관식 문제도 있었지만 네 가지 보기 중에 답을 선택해야 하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네 가지 사지선다형은 혼동되는 거 두 가지, 그리고 명확하게 아닌 거 두 가지, 대체로 그렇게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반드시 선택해야 하는 딜레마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문제 하나를 제가 예로 드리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에서 바울이 특히 무엇으로부터 해방을 논하고 있는가라고 문제를 묻는다면 보기에 일 번 죄, 이 번 사망, 그리고 삼 번 율법, 사 번 심판, 이렇게 네 가지 보기를 주, 주면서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몇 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참고로 로마서 오 장의 내용은 핵심 구절은 팔 절 말씀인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번 죄, 이 번 사망, 삼 번 율법, 사 번 심판입니다. 여러분은 몇 번의 정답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문제는 우리가 로마서 오 장을 읽고 이해할 때 읽는 사람이 마음속에 무엇이 가장 크게 느껴졌는지에 대한 기준에 따라 로마서 오 장에 대한 기억이 달라질 것입니다. 즉, 읽는 사람의 상황에 따라 그 내용의 주제를 다르게 우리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이 문제의 중요한 것은 이 서신을 쓴 사도 바울의 마음에 감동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이해하는 것이 사람들의 상황보다 먼저 고려되어야 될 가장 큰 선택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인된 우리를 궁극적으로 해방시키고자 한 것이 사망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심으로 이 문제의 정답은 이 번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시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인을 쳐주십니다. 하지만 이 영광의 순간도 잠시이고 그 임재하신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데리고 갑니다. 예수님을 광야로 데리고 가신 목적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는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광야에 가서 일차적인 목적이 마귀에게 시험받는, 받기 위함이지만 이 시험을 통한 최종의 목적은 숨겨져 있습니다. 마치 취직을 앞둔 취준생이 서류 전형에 합격돼서 이제 면접을 통보받고 면접을 기다리는 자와 같습니다. 면접을 응하는 사람은 면접관이 이 인터뷰에 갖가지 질문을 통해서 나에 대한 무엇을 알고자 하는지를, 그리고 그 문제의 숨은 뜻을 내가 먼저 이해해야만, 그 출제자의 의도를 이해해야만, 이해해야만 진짜 목적을 내가 이해해야만 그 면접관에게 올바른 답을 답할 수 있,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무도 없는 광야에서 혼자서 기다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나 달콤한 말로 속삭이던 그 옛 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욥의 온 가족과 재산을 앗아가 버리고도 친구의 입을 통해 하나님께 등 돌릴 것을 충동질하던 그 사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도 사탄이 시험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사탄 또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며칠 전 어, 런던에서 생활하고 있는 제 아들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다는 것입니다. 물론 팬데믹에 혼자 지내는 것도 힘들지만 많은 것들이 혼자 있을 때마다 어, 괴롭히고 많은 생각들이 괴롭히고 그 마음을 흐트러뜨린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해도 끝도 없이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주위에 같이 대학교 시작했던 친구들은 다 떠나고 직장을 잡고 또 어떤 친구들은 결혼도 하고 그리고 즐거운 이 여름에 여행도 떠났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자기는 아직도 석사 끝나고 박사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지겹다고, 너무 힘들다고 하소연을 합니다. 간절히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해도 대답해 주지 않고 너무 답답해서 전화를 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아무리 내가 교회에 속해 있고 또한 내 가족에 속해 있지만 내가 하나님과 관계를 바로 서지 못하면 혼자 기다려야 되고, 물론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길을 열어줄 거라고 이해하고 있지만 혼자입니다. 아무것도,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없고 오직 나 혼자서 하나님 앞에 서서 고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십 일 밤과 낮을 꼬박 굶주려 극한 상황에 처한 그 상황에 드디어 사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사탄의 시험을, 사탄은 시험을 하기에 앞서 예수님의 그 신분을, 자기도 알고 있는 그 신분을 부정합니다. 그래서 이 마귀의 일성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그것을 증명하듯 그 능력을 보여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언뜻 듣기에는 이 시험이 첫 시험으로 굉장히 타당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질문 뒤에는 엄청난 음모가 숨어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수 있으니 선악과를 따먹으면 당신들에게 좋은 것이라고 꾀이고 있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뱀의 계략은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해서 자신과 같은 죄에 빠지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앞에 나타난 사탄은 권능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그 권능을 사용해서 자신의 배고픔을 해결해 보라고 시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험의 목적이 배고픔을 해결하는 데 있지 않고 다른 의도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간파해내십니다. 그 숨겨진 목적의 첫 번째는 자신을 위해 권능을 사용하여 하나님께서 지으신 돌의 고유 목적을 사용하지 않고 상황에 따라 그 목적을 바꿔 떡의 목적으로 바꿔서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 스스로 다르게 한번 사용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탄의 목적은 육체의 배고픔을 먼저 채우게 해서 사람의 영혼 구원을 위하여 오신 예수님의 사망을, 사명을 망각하게 만들려는 계략입니다. 결국 사탄의 이 두 가지 숨겨진 목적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예수님 스스로의 생각과 뜻으로 행해보라는 것, 그것이 그 목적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죄 가운데 빠진 육체로 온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말씀 안에서 생명의 떡이 되어 우리에게 주실 그 사명을 완수할 것을 말씀으로 선포하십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이 시험은 예수님께서 끌려가시던 밤에 대제사장의 집에 여종을 통한 베드로의 시험과는 구분이 됩니다. 베드로는 단지 자신의 신분에 대한 yes 그리고 no에 대한 답을 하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예를 들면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그리스도 구주이심을 믿습니까? 라는 질문, 또는 당신은 구원을 받아 영생을 얻었습니까? 라고 yes 또는 no 라고 단순하게 대답하는 질문이 아닙니다. 사탄이 예수님의 신분을 인정하지 않고 시험했던 것처럼 그 마귀가 우리의 환난 날에 굶주렸을 때, 배고팠을 때, 괴로워할 때 우리에게 찾아와, 기도하고 있는 우리에게 찾아와 귓속말로 당신이 만일 크리스찬이라면, 당신이 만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섬기는 종이라면, 제자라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다면 이 돌과 떡을 구분하여 선택하라고 꾀이고 있을 겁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는 선택을 하는지 아니면 그 마음속에 깊이 숨겨져 있는 자기 스스로의 뜻과 생각대로 마음대로 결정하는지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마음으로는 믿는 그 믿음을 충성되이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이 자녀가 되었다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사랑하라, 그 말씀에 순종하고 행하여 생명의 떡으로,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의 떡으로 우리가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떡을 먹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면 구원받지 못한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사랑하라는 의미는 나의 생명의 떡을, 내가 받은 영생의 구원의 그 기쁨을 아직도 그 생명의 떡을 모르고 있는 자들에게 그 생명의 떡을 나눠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말씀으로만, 말씀으로도 우리를 치유하여 주셨지만은 직접 자기 목숨을 우리의 죄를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셨고 행하였으며 그 몸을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떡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오 분 먼저 일어나 성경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은혜 안으로 들어가는 것, 내 마음에 안 드는 일이나 사람에 대하여 비판하기보다는 긍휼히 여기고 받아주어 자신과 타인의 마음을 평강으로 지켜내는 것, 나의 먹거리를 위해서 바쁘기보다는 위로와 사랑이 필요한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며 찾아가서 함께해 주는 것, 응답하여 주지 않는 것을 응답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강청기도보다 이미 주신 것과 또한 주실 것을 바라보며 감사 기도 드리는 것. 결국 우리가 이러한 삶을, 이러한 신앙적인, 이러한 크리스찬의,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선택한다면 그 사탄과 마귀들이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키려고 우리에게 달려들지라도 예수님께서 직접 십자가에 못 박혀 흘리시고 우리가 받은, 우리에게 덧입혀 주신 그 보혈의 힘으로 절대 우리를 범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사탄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로부터 사십사 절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서 마지막 순간까지도 세 부류의 사람을 통해서 다시 나타나 모욕하며 조롱하며 예수님을 다시 마지막으로 테스트합니다. 그 첫 번째 부류는 십자가 아래로 지나가는 사람입니다. 십자가는 보고 있지만, 예수님은 알고 있지만 그냥 지나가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며 이르고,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소리칩니다. 이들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권능을 한번 보여달라고, 그리스도의 권능을 보여달라고 외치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뜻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그 거룩한 사명, 즉 죄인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한 그 어린 양의 사명을 저버리고 불순종하라는 음모가 숨어 있습니다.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입니다. 이들도 심한 고통으로 죽어가고 있는 예수님을 희롱하면서 가로되 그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였도다. 그가 남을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라. 그리하면 우리가 당신을 믿겠노라 라고 감언이설로 꾀입니다. 과연 이들이 예수님께서 내려오셨다면 예수님을 믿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넘어지기 전에, 십자가에 넘겨지기 전에 수많은 표적들과 이적들로 가르치고 권능을 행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외치면서 그들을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았고 결국은 빌라도의 손에 넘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믿을 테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거룩한 사명만 벗어던지고 내려오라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헌신짝처럼 벗어버리고 자기의 목숨을 위해서, 내 먹거리를 위해서 가지고 있는 그 사명을 잊어버리고 불순종해서 자기 이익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부류는 이 세상에서도 이미 죄를 지은 강도입니다. 예수님 옆에 십자가에 못 박힌 이 강도가 예수님을 향해서 이릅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여라 라고 외칩니다.
이 말 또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그 거룩한 사명을 저버리고 불순종하라고 바로 옆에서 그 고통 가운데 속삭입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당신이 크리스찬이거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거든, 지금 이 순간 두 손 모아서 기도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대답해 주시지 않으니까 너의 뜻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라고 유혹합니다. 그런 유혹에 충동질을 하지만 예수님은 그 유혹 뒤에 그 사탄의 계략이 무엇인지 분명히 간파하고 있고 그 불순종의 덫으로 하나님과 그리고 자신이 이루어야 될 그 사명이 무너진다는 사실을, 그 시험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감을, 살아감으로 어쩔 수 없이 받게 되는 수많은 유혹과 그리고 시험들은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선택은 오롯이 우리 자신들의 자유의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담과 하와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선택한 것처럼 부지불식간에 자신도 모르게 불순종을 선택할 수도 있고 순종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우리의 자유의지라고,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넘어질 수밖에 없는 나약한 인간임을 밝히는 그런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깨어 있다면, 아침에 오 분 먼저 일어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 시작한다면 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떡을 내가 먹을 수만 있다면 한 번의 시험뿐만 아니라 세 번의 시험에 빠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담대하게 그 시험들을 물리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첫 번째 시험에 동참하신 여기 모인 그리고 온라인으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삶에서 벌어지는 선택적 상황 속에서 그 삶의 시험 속에서 벗어나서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깨어서 일어나는, 그리고 예수님의 그 보혈로 다시 한번 기쁨으로 생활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거룩하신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